화이팅!
네.
Go! 두 개.
아, 지금
하나, 둘, 오케이.
오랜만, 오랜만, 경기에서 삼십 초 이 밀리초의 경과했습니다.
하나, 라스트. 속도 좋습니다. 세 개. 하나, 둘, 라스트. 네, 오케이.
엎어져 바로.
세 개. 하나, 둘, 셋. 속도 똑같아. 네 개, 네 개.
네 개, 네 개.
하나, 둘, 셋, 라스트.
긴장 안 되느냐?
넷, 세 개.
엎어져 바로 엎어져.
하나, 둘, 셋, 라스트. 넷, 구 초 빠릅니다. 자, 다섯 개. 구 초 빨라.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라스트. 다섯, 오케이.
뒤로 뒤로 엎어져.
다섯 개.
일 분, 일 분 경과했습니다.
저번이랑 비슷해요.
하나, 둘,
네, 시합에 앞서서 본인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열 번 정도 되뇌이고 있습니다.
셋, 넷, 라스트.
과연 오늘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는
여섯, 십오 초 빠르다.
바로 잡아야 돼.
여섯 개.
잡아야 돼.
십오 초 빠릅니다.
잡아 바로.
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라스트.
둘, 넷, 다섯, 여섯.
오케이.
뒤로 뒤로 가서 엎어져.
아, 장민성 선수 이거 앞에서
엎어져야지, 엎어져야 돼.
누워, 누워, 누워.
찍으면 안 되겠는데요.
엎어져.
네.
하나,
하나,
둘, 여섯 개, 여섯 개.
몇 개? 장민성 선수 이번에 여섯 개 뜹니다.
셋,
셋,
시간 일 분 사십육 초.
넷,
넷, 두 개 남았어. 다섯,
다섯, 여섯, 이십 초 빠르다.
일곱 개, 일곱 개. 잡아, 들어, 잡아, 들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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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일곱 개, 이십 초 빠르다. 일곱 개, 일곱 개, 일곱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라스트. 일곱, 오케이.
엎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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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어져.
하나, 둘,
네 개 남았어.
셋, 넷, 다섯, 여섯, 라스트.
라스트, 라스트 한 개, 라스트 한 개. 승철 나왔어?
자, 이십 초 빠르다. 이십 초 빠르다.
어, 막 들어와야 돼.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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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
이십 초 빠르다.
많이 쉬면 안 돼.
이십 초 빨라. 이십 초 빨라.
어, 여덟 개, 여덟 개, 여덟 개.
여덟 개.
현재 여덟 개. 아.
하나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개,
현재 시간 이 분 오십 초.
여덟, 오케이.
여덟, 엎어져, 뒤에 엎어져.
야, 엎어져, 엎어져.
엎어져 가! 가야 돼!
해, 해. 하나, 둘, 셋,
셋, 다섯 개, 다섯 개.
야, 너 이제 내년이면 사십오야.
네, 네 개 남았어.
이제 사사 없어.
지금 좋아요.
마지막이야.
가, 올라가.
여섯, 두 개, 두 개. 일곱.
일곱, 한 개, 한 개 남았어.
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
집중해, 집중.
오케이, 삼십 초 빠르다. 삼십 초 빠르다.
들어와야 돼, 들어와야 돼, 들어와야 돼.
삼십 초 빠르다. 아홉 개, 아홉 개, 아홉 개.
들어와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,
다섯, 네 개.
여섯, 일곱,
여덟, 한 개, 아홉, 뒤에 두 번 엎어져, 엎어져, 딱 엎어져.
아홉 개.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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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누워.
엎어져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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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어져서. 자, 올라와. 올라, 올라, 올라.
하나,
자, 마지막이야.
둘.
너무, 너무 느려진다.
처진다. 셋, 처진다.
너무 느려진다. 저번에 똑같아 이러면.
넷, 다섯, 네 개만 더. 여섯, 다 왔다, 다 왔다. 일곱,
두 개, 두 개.
여덟, 라스트.
형도 사람인데 이거.
아홉, 자, 사십 초 빠르다.
형 들어와야 돼, 형 들어와야 돼, 형 들어와야 돼.
사십 초 빠르다.
들어와야 돼, 형 지금 삼 초 막 유지해야 돼, 유지해야 돼, 유지해야 돼.
열 개! 열 개, 열 개!
야, 내일은 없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라스트! 열, 오케이.
누워, 누워, 누워. 일단 일어나. 엎어져, 일단 엎어져, 일단 엎어져. 엎어지라고 일단 엎어져.
누워. 누우라고.
어쩔 수 없어. 올라 올라오는 겨 그냥 참어 그냥.
누우라고.
어쩔 수 없는 겨.
빨리 해.
둘,
야, 노래 조심하고 노래.
셋, 안 가이게.
노래 조심하고.
형 저번보다 빨라요 빨리.
넷, 반 왔다, 반 왔다. 다섯,
올라야 돼, 올라야 돼.
여섯, 네 개, 네 개.
나온 거야 이거. 형 나온 거야 이거.
일곱, 자, 세 개.
엎어져, 엎어져. 형 시계 보지 마.
세 개, 세 개.
봐.
여덟,
두 개, 두 개.
나온 거 이거.
아홉.
아싸, 가자.
하나,
저거보다
열, 사십 초 빨라, 사십 초 빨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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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홉 개.
가자.
형 아홉 개만 엎어져.
아홉 개.
형 잡아야 돼.
아홉 개.
마음 편해져. 아홉 개가 마음 편해져.
아홉 개, 아홉 개.
아홉 개까지 해, 아홉 개까지 해.
어, 무릎으로 가야 돼.
아홉 개 해야 돼.
야, 끝내.
하나,
둘,
셋, 넷,
다섯. 지금 보시면 가짜야.
여섯, 일곱, 두 개.
여덟, 라스트.
예!
아홉.
엎어져, 엎어져.
누워, 누워.
쉬면서 일어나면 돼. 엎어져, 엎어져. 자, 이제 천천히 일어나. 천천히 일어나.
그렇지, 그렇지. 안 참고 잘했어.
천천히 일어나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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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일어나.
일어나.
이제 일어나야 돼.
천천히, 천천히. 호흡하면서.
하나. 일어나, 일어나.
호흡하면서. 둘. 자,
지금 속도를 유지해요.
셋. 속도 좋다. 속도 좋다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넷, 세 개만. 다섯 개, 다섯 개. 다섯, 네 개만 더. 됐어, 세 개. 일곱,
형, 형 할 수 있어요. 형, 포기하지 마, 포기하지 마.
여덟,
잠깐의 고통, 잠깐 고통이야. 형, 삼 분 나, 삼 분, 삼 분 남았어, 삼 분 남았어. 형, 이제 돌아, 돌아, 돌아.
아홉.
가자!
삼 분, 삼 분 남았어. 여덟 개.
이십 초.
가자!
이십 초 빨라. 이십 초 빨라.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여덟 개. 이십 초 빨라. 여덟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라스트.
하나, 형만 보고 있어.
여덟, 오케이.
엎어져, 엎어져. 천천히 해. 천천히 일어나서 해. 자, 넘어와.
야, 빨리!
하나, 일어나, 일어나.
끝내고 내일 하면 가자!
둘.
둘, 속도 좋다.
죽어! 형 해야 돼, 해야 돼.
셋, 다 왔어, 다 왔어.
일어나.
반 왔어.
야, 가야 돼!
넷, 네 개, 네 개, 다섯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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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
형 끝낼 수 있어.
다 왔어, 다 왔어.
이겨, 이겨, 일어나.
가야 돼, 가야 돼.
여섯, 두 개, 두 개,
그러나 장민성 선수 여기서 이것을 이겨내야 됩니다.
일곱, 라스트,
자, 여러분 한번 뛰십시오.
라스트.
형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잡아야 돼.
이십오 초 빨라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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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이십오 초 빨라. 일곱 개, 일곱 개, 이십오 초 빨라.
잡아야 돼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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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일곱 개, 일곱 개.
가자, 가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라스트.
형 통증 가자. 이 분 남았어. 이 분 남았어. 이 분. 대단합니다. 자, 여기서 오케이.
일곱, 오케이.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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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
엎어져, 엎어져. 가자. 가자. 가자, 할 수 있다.
누워. 하나, 다 왔어.
가자.
둘,
이 분 남았어, 이 분, 이 분, 이 분.
셋, 다 왔어. 넷, 세 개만 더. 다섯, 두 개. 여섯, 라스트. 일곱, 삼십 초 빨라.
오케이, 바로 가, 바로 가야 돼, 바로 가야 돼.
삼십 초 빨라. 삼십 초. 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.
바로 가야 돼, 잡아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라스트. 여섯 개.
엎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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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어져.
누워, 누워, 누워. 일단 누워. 일단 누워.
가자, 가자, 가자. 형, 형, 해야 돼, 해야 돼. 형, 해야 돼, 해야 돼.
하나, 일 분만. 둘, 일 분 십 초.
관종의 반동 힘들다.
셋, 세 개만 더, 세 개만 더.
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빨리 반동.
넷,
형 달리기 달려, 달려, 달려. 다섯 개, 다섯 개 남았어.
다섯, 라스트.
십오 초 빨라. 일 분 남았어. 다섯 개. 일 분, 일 분. 다섯 개. 다섯 개. 다섯 개.
일 분, 일 분.
하나, 둘, 셋, 넷, 라스트. 사십 초, 사십 초. 다섯 개 하나.